헌터에게는 그들만의 스토리가 있다. 모든 헌터가 맹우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헌터를 찾아서 초대한 게스트는요, 회사에서 고덕 프린스로 불리고 있는 달리는 환경부입니다. 어서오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덕 전차 안에서 반도체 업체를 담당하고 있는 달리는 환경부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옆에 양꼬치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합니다.
환경부와 양꼬치는 좀 깊은 구면이죠.
그렇죠?
굉장히 <laughs>
꽤나 악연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악연.
악연까지는 아니지 않냐?
네.
참 오래 이어온 관계라고 할 수 있죠.
네, 이게 업데이트 이후로 며칠 업데이트죠, 이게?
2월 7일? 네, 예, 7일 날 업데이트 됐죠.
7일인가요? 네. 이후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까의 인연 보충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떤 인연이죠?
어디 보자. 중학교 때부터 시작인가? 같은 중학교도 나왔고, 같은 고등학교도 나왔으니까. 뭐랄까, 취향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난다고 해야 되나, 역시? 15년 이렇게 해서 계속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저도 이렇게까지 계속 만날 줄은 몰랐어요, 처음에.
<laughs> 그렇군요. 어디에 살고 무슨 일 하시는지 간략하게.
평택 그 고덕 삼성전자 안에서 이제 협력사로 일하고 있는 반도체 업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입문 계기 알려주세요.
일단은 어릴 때였어요. 어릴 때 게임을 좋아했는데 그때 당시 우리 누님이 PSP를 좀 하셨는데 저도 추천받아서 하게 된 게 제일 첫 시작은 몬스터 헌터 세컨드였죠. 추천을 해주셔서 마침 딱 했는데 너무나도 제 취향인 거예요. 이게 몬스터를 잡고 그 소재로 뭐를 만들고 그거에서 점점 더 강화되는 자신이 이제 너무 매력적이어서 이렇게 계속 여태까지 하게 됐습니다.
몬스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좋아하는 몬스터, 어떤 몬스터죠?
저는 단연컨대 짱 좋아하는 건 이상하게 들을 수 있겠지만 전 라잔 가장 좋아합니다. 라잔. 남들이 싫어하는 라잔. 이유를 설명하자면 결국에는 이 게임이 익숙해지다 보면은 모든 몬스터들이 다 그냥 솔직히 말해서 다 그저 그렇게 변하는데 라잔만 유일하게 뭔가 얘랑 정말 싸우고 있다는 느낌이 날 정도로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가능한 몬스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좋아합니다.
라잔의 가장 큰 매력은 뭐예요?
아, 라잔, 그 강력함, 고령종도 아니고 야수종에 불과한데 고령을 능가하는 그 파괴력, 그리고 그 변신하는 분노, 그런 멋스러움이 저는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컨셉은 완전 그 드래곤볼의 손오공을 컨셉으로 만들었잖아요.
자, 그 말대로
네. <laughs>
사이어인답게 뭔가 전투적인 그런 몬스터잖아요. 되게 전투적이고 너무나 마음에 드는 몬스터입니다.
그쵸. 그러면 싫어하는 몬스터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싫어하는 몬스터는 뭐예요?
가장 기억에 남을 정도로 재미가 없었던 몬스터라고 해야 되나? 저는 이거 전작에 있던 몬스터 헌터 월드 아이스본에서 고령 중에 네루미에를.
음,
얘는 정말, 뭐랄까, 사냥하는 맛이 너무 없는 몬스터였어요. 피는 더럽게 많고, 뭔가 느려 터졌고, 거기다가 상태 이상 한번 걸리면은 자꾸 스태미너만 후달리고, 다 그냥 그 하나하나가 답답해서 너무 뭔가 재미가 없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별로 싫어하는 몬스터 중 하나입니다.
네. 제 기억에는 그 장비가 진짜 몬스터 헌터 역사상 가장 특이하게 생긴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저는 그거 봤을 때 그거 생각났어요. 만화 중에 오징어 소녀라고 있거든요. 그거 생각났어요.
약간 맞아요. 그런 느낌이. 그 친구가 아마 그 네온 사인이 풀렸을 때가 약해졌을 때인데 그때가 육질이 가장 더럽거든요. 그런 게 너무 싫었어요, 그냥.
또 싫어하는 몬스터 있으세요?
나나테스카톨이죠.
음.
<laughs> 이 친구는 아마 악명이 높으니까 다들 싫어하실 걸로 예상됩니다.
지금 한손검 들고 오셨는데 주무기가 한손검이에요?
원래는 해머였어요. 근데 이 라이즈에서만큼은 한손검이 가장 편하다고 느껴져서 지금은 한손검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해머를 지금 살짝 갈아타신 건데 해머를 살짝 외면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이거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이번 작 와서 해머는 정말 약해졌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묵직함도 사라지고 다른 무기들 기술에 비해 가출벌레 기술이 좀 되게 약한 기분이 들거든요, 이 무기가. 그리고 예전 해머라면은 얘의 정체성은 솔직히 말해서 단순하지만 그 일반 그 모으기 공격이 가장 딜사이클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근데 그거에 좀 더 특화를 해줬으면 좋지 않았나.
그러면 싫어하는 무기는 있으세요?
밸런스요.
<laughs> 저는 일단 싫어하는 무기 자체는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다 쓰기 때문에, 몬스터 헌터 게임 자체를 좋아하기 때문에 다 좋아합니다, 무기. 14종.
그런데 요번 짝에서만 한손검이 좀 재밌다, 유독. 이렇게.
유일하게 이번 한손검이 좀 그 승룡권 하나만으로 재미를 보고 있지 않나. 이 승룡권 자체가 성공시키기만 해도 그 뽕맛을, 혹시 처음 했을 때 그 뽕맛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진짜 이 무기만큼은 내가 영업하고 싶다 하는 무기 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대검하세요, 여러분. 대검. <laughs> 대검. 대검하세요. 그냥 묵직하게 한 방만 때려도 일단은 다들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검이 느리다, 어떻게 이런 걸 하냐, 처음 하시는 분들이 그럴 수 있는데 다른 무기로 여러 번 칠 때 대검은 그냥 한 대만 잘 맞춰도 충분히 딜이 나오거든요. <laughs> 처음에.
네.
도망치면서 한 대씩만 톡톡 때려도 충분히 딜값을 하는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새로 생긴 가출벌레 기수님 그 위사가성 요 하나만으로 대검은 지금 이 하나만으로 운영되고 있잖아요.
원투예요, 저. 무기도 하나밖에 못 쓰는데 스킬도 하나밖에 못 써요.
이거
<laughs>
그게 좋으면서도 그냥 아쉬움이 있어요. 그냥 진짜 저거 말고는 할 게 없다고 생각 들거든요.
아, 방금 손맛 있었어요.
이거 훅 들어갔네.
<laughs> 딱 그 사이에 클리어. 네.
이제 요즘 들어서 하는 생각인데 15분이면 어중간한 건 다 죽지 않나.
네네네. 오히려 준비 시간이 더 긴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인원조 모으고 환경생물 주워오고 그 시간이 더 긴 것 같아요. 저 자세히 보면.
아, 아니요. 제 얘기는 퀘스트 출발하려고 뭐 음식 먹고 뭐 무기 좀 보고.
그 뭐 고르고 막 이러는 시간.
<laughs> 네.
맞네요. 그것도 길긴 하네요.
네.
저는 아직도 인원조 시스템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도요.
인원조 말이 나왔지만
<laughs>
그냥 먹으면 딱 풀로 차야 되는데 원래.
아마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같은 올드한 몬스터 헌터 유저들은 아마 인원조를 제가 볼 때는 다들 싫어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만 좋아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어이, 말도,
유 영옥. 저 인터뷰 할 때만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그거 있네 이게. <laughs>
뭐랄까, 여기 이 시리즈 와서 진짜 이런 어려운 몬스터를 해도 긴장감이 들지 않아요. 너무 가벼운 느낌이에요. 이것도 하나의 뭐랄까, 아쉬운 점? 게임이 분명히 닌텐도 스위치나 뭐 정말 잘 나왔고, 나름 프레임도 유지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하고, 뭔가 이렇게 꾸준히 하기가 좀 그런? 제 주변도 이상하게 이 게임만큼은 이상하게 오래 못하겠다 하더라고요. 제가 저도 그렇고 이제 많이 거의 엔드 컨텐츠가 지금은 이제 게이 시스템인데, 너무 한 판 한 판이 너무 피곤해요. 이상하게. 애들 체력을 너무 높여놔가지고 그래서 노가다 할 맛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
차라리 저희 그 아이스본 때 했던 인땅, 인도의 땅이 더 낫지 않았나.
그래요. 인도의 땅에서 이게 나름 처음에 인도하는 땅 그 재료 모으는 거 다 싫다 짜증냈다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많이 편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 굳이 잡을 필요 없이 벽궁이나 아니면 구입하게만 해놓고 우수수도 떨어졌던 게 기억나거든요, 유실물로. 차라리 그게 더 편하지 않나. 빨리 다음 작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식 넘버링을 원하죠, 저희는.
몬스터 헌터 5 나오면 아마 다들 좋아하지 않을까.
그럼 또 게임기를 또 사고 그 게임기는 몬스터 헌터 기기가 되는 거죠, 결국엔.
어이?
가버렸네요.
아이고야.
넘어왔네요.
몬헌 유저들에게 있어서 그 게임기는 그냥 몬헌 게임기에 불과합니다.
그죠?
진짜. 저도 그렇고 스위치 산 이유가 몬헌 때문이어서
저도 그랬을까요? 예.
다 동일할 거예요.
아마 좀 있으면 잘 겁니다. 갑니다.
쿨쿨.
한손검이 저렇게 잘 재우는 시리즈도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이 뽕맛에 대검하죠, 일단은 지금.
그죠? 한 10턴씩 들어가니까요.
기절해라. <laughs> 이 승룡권, 요거 하나 때문에 한손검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게 한손검이다.
어휴, 어휴.
올려치기.
오메 데미지 보소? <laughs> 너무 무섭다. 으아, 우와, 한 번 더.
우와, 이거 두 번 합니다. 조심하세요.
아유, 무서워라. 우와, 범이 지 혼자 다른 게임하고 있어.
<laughs> 개사기. 손맛이 느껴지는 액션에 대해서 없으신가요?
특수한 몬스터한테 일어나는 대경직들 있잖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 흡기 해제 그런 해냈다는 뽕맛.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 폭이다.
변신? 아, 이때 근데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분명 거지 같긴 한데 가장 멋있는 친구 같아요. 아마 좀 있어. 오,
안돼. 그래도 유실물은 먹고 가줘야 또. 발파루크는 꼭 먹어야 돼요. 왜냐고요? 금방 끝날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괴이극복 발파루크는 집중해서 해야 되는 녀석이라서 여기서 죽을 순 없거든요.
어휴,
우와.
어우어우
우와, 습격인가? 아니, 이 습격 좀 말이 안 돼요.
격입니다.
오,
오!
우와.
와.
진짜
갈지 몰라서 일단 다들
지 혼자 다 해먹어 아주 그냥. 한 번 더 자면 안 되겠니?
뭐라
한 번 더 자면 안 되겠니, 친구야? 꼬리꼬리?
꼬리꼬리. 꼬리가 아주 맛있게 생긴.
고인물 3명 머리도 하고
꼬리꼬리? 꼬리에 이 친구는 금방 잘리는 듯한 감각? 오, 도망가자.
한 번 더.
안 맞지롱. 이거 봐, 저거 봐. 저게 무슨 용이야. <laughs>
전투기 전투기.
으, 그만해.
셋이서 아주 꼬리를. <laughs>
머리가 터졌으니까 이제 꼬리 칠 자리가 왔죠.
꼬리, 야우.
나이스.
손맛.
이 맛에 또 부파하는 맛에 몬헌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히 꼬리요, 그죠? 아주 그냥 톡 튀어나가는.
그죠? 잘렸을 때 갑니다.
예, 예.
수면 두꺼비 깔았어요?
오케이.
가네요.
갑니다. 마침 딱 육질도 참 좋아진 상태죠, 지금. 아주 좋습니다. 한 번 더 버프를 걸을게요.
목에다 목 쳐야 되나요, 저?
이어서 하시면 되죠.
안 맞았어요?
<laughs>
저런, 저런.
잘하셨어요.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오, 오.
우와.
손 넘지 않았냐? 인간적으로.
저걸 멀리서 보면은 약간 디노발드의 발도 같은 느낌으로 되게 멋있어요.
아, 네.
예.
거합 발도 느낌이랄까?
예.
거합 발도 회전배기? 지 혼자 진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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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 해먹는다, 저거. 오메, 오메.
나이스!
나이스 흡기 제거.
나이스. 이 맛에 또, 이 위해서 인원조를 먹어야 된다는.
번 찌르는 건 손 넘었어, 마.
너무 아파.
그래도 안 죽고 잘, 아우.
오메.
오, 잡았네요.
뭐야, 잡았네요.
그 와중에 클리어.
근데 그 와중에 저 지금 꼬리 안 켜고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아까 유실물은 반드시 줍는다더니 꼬리는 안 계셨네.
달려가야 됩니다. 아, 꼬리는 요새 잘 제가 못 잘라가지고 다 성찰하고 있어요.
네. 직무유기 하지 말아주세요.
아, 베이 피 조금만 낮춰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아, 그래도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
너무 안 잘리고.
예.
그렇게까지.
그냥 우리 셋이 잡으면 보통 15분 안에 <laughs> 다 잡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laughs> 여기 안 캔 사람 또 있었네. <laughs>
<laughs>
제가 원래 꼬리는 별로 관심이 없어서 자르는 건 좋아하지만 관심이.
그래도 장어 꼬리는 좀 드시기를. <laughs>
<laughs>
아주 그러면은 다음 퀘스트는 뭐가 될까요?
오!
오, 파괴요.
용신호!
퀘스트 실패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막수레만 아니면 돼요.
그렇죠. 막수레는 역적이니까요.
그보다 더한 게 삼수레고요. 몬헌 하시는 모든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이건 삼수레는 좀 아니다.
야, 이걸 탄다고? <laughs> 이런 느낌?
<laughs>
혼자 삼수레 레전드죠. 네. 전편에서 제가 그렇게 삼수레를 탔던 것 같은데. <laughs>
쫓아가면서 인원조를 따라가야 되는 이게 몬헌이 맞나.
환경부님이 생각하시는 몬스터 헌터가 지향해야 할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좀 더 사양은 높더라도 조금 더 차세대에 맞게 고사양 게임과 좀 견줄 수 있는 몬헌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triple A 게임들 말씀하시는
그런 게임과 이제 견줄 수 있는,
그런 얘기는 아직 트리플 게임까지는 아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 좀 매니악스럽지 않나. 물론 많은 시도를 했지만 지향 말씀하신 것을 생각한 건데, 몬스터 헌터는 대중적으로 변하려고 노력했으니까 반대로 더 무거워져도 되지 않나.
네.
몬스터 헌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옛날 몬스터 헌터 가져온 다음에 그래픽만 좋게 해도 아마 엄청나게 좋아하실 거예요, 다들. 리메이크라고 해야 되죠? 리메이크? 세컨드지나 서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서드 같은 거를 월드 정도 그래픽으로만 나와도 아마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다들.
그걸 어떻게 참아?
그냥
<laughs> 못 참죠. 그러면은 이제 과거에 여러 시스템들이 채용이 됐었는데 그 중에 부활했으면 하는 시스템이 있나요?
세컨드 때부터 있었던 노산용 같이 이제 그런 퀘스트 시스템이 왔으면 해요. 퀘스트 중에 지금 노산용이 신공했습니다 떴었나? 약간 그런 거. 이 시기에 때만 받을 수 있는 퀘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신가오레는 솔직히 말해서 좀 재미는 없었지만 어쨌든 그런 느낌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그죠?
아, 맞다. 이 친구 아직 고령 아니죠?
고령 안 됐어요.
<laughs>
이무기 같은 겁니다. 예.
반쯤 고령이죠? 반쯤.
예.
반쯤.
반반. 루나가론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아, 또 굳이 굳이 그걸 또 시비를 걸러가네. 아니네, 루나가는 빠졌네.
<laughs> 뭐죠 이거?
저의 함정 카드.
함정 하나. 공중격추. <laughs> 타세요.
탈 거 생겼다.
<laughs>
가자. 가자.
혼자 가로코 타고 다니, 가로코가 좀 크네요.
그럼요. 캐시 좀 질렀습니다.
야생가루쿠.
얼마인가요? 저 좀 사고 싶은데.
과금, 과금. 과금, 과금. 예.
상당히 빠르시네. 저 가로코 좋네, 성능.
아, 이런 가루크. 돈 주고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그 세컨드나 이제 도스 때부터 역시 한국인은 싸움의 민족인가 봐요. 용싸움을 기대하긴 했었거든요. 이 꿈이 라이즈에서 이루어지네. 근데 이제 몬스터 스토리즈에서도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긴 했죠.
스토리즈도 또 저 친구랑 또 열심히 했거든요.
제가 원래 컨제도 싫어하고 잡아서 키운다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게 또 몬헌 유저로서 아, 이 몬스터는 정말 강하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게 붙는 맛이 있긴 있더라고요.
네.
캡콤에 바라는 점이 있나요?
크게 말한 것 없고 그냥 꾸준히 시리즈별로 또 이 게임이 장수했으면 하는, 포기하지 말고 이 타이틀을 항상 꾸준히, 예, 책임감 있게 계속 꾸준히 만들어줬으면 하는 게 가장 큰 바람입니다.
네.
제 인생 게임이기 때문에 몬스터 헌터라는 게임이.
많은 게임 개발자들도 영향을 많이 받는 게임이기 때문에 또. 네.
아, 그렇죠.
이 게임을 개발하는 총괄 츠지모토 씨에게 하고 싶은 말은 있으실까요?
제가 알기로 이분께서 해머 유저로 알고 있거든요. 다른 스태프한테 사리를 드셨는 건가? 분명 이 전작까지만 해도 우리 해머는 아마 제일 사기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정말. 근데 어쩌다 이렇게 좌천이 됐나. 결론 뭐냐? 해머 다시 돌려내. 라는 마음입니다.
<laughs>
아니, 그거 가위바위보에서 건랜스한테 져가지고 건랜스한테 몰아줘서 그래요, 요번 시리즈.
언랜스가 많이 날개 피긴 했죠. 아니, 전체적으로 다 좋아지긴 했어요.
아, 끝났네.
했는데, 해머만큼은 모르겠네요, 도저히.
네네.
내가 이게 좋아진 건지.
<laughs> 그쵸, 그쵸.
잘 모르겠어요.
임팩트 크리에이터?
음,
임팩트 크리에이터 좋다, 그거에 뭐, 이펙, 뭐, 모션도 마음에 드는데,
음,
솔직히 말해서, 그 쓰는 대비에 그, 뭐랄까, 모션도 크고, 오래 걸리고,
음,
예, 그래가지고 정말 이게, 이거의 리스크라고 해야 되죠? 이거를 씀으로써 내가 받는 리스크가 크다고 해야 될까?
음, 음.
경직을 못 주는 순간 난 가야 돼요. 안 그래도 지금 한두 방이면 가는데.
네, 방어도 없고.
어,
네.
뿡뿡따 시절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지, 예, 지금으로선 해머 생존기가 뭐가 있죠? 수면 흐리기였나? 그거 예, A 버튼 제자리에서 하면은 흘려 넘기는 거 말고 없는데, 임팩트 크리에이터 하고 나서 그 텀이 너무 길어서 아마 하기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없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딜이 그렇게 세냐? 그거에 비해서 그거에 비하면 우리 저기 대검 기사가송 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어휴, 어딜 넘봐, 딜이.
<laughs> 네, 아무튼
이거 하나만 씁니다. 이거 하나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터뷰 마치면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이렇게 몬헌 꾸준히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그래도 몬헌이 이렇게 계속 이어오고 있지 않나. 그래서 꾸준히 여러 사람들이 몬헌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고, 그래서 늙을 때까지도 계속 몬헌을 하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상 환경부님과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송이니까 좀 존댓말로 해야 되나?
그치? <laughs>
<laughs>
나 어색해 뒤지는 줄 알았어.
맨 처음엔 존나 어색해. <laughs>